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또 오랜만에 듀얼링크스 이벤트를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할 이벤트는 듀얼 이벤트 듀얼리스트 챌린지. 자, 캠페인 한정 듀얼 퀴즈로 여러분의 지혜를 테스트하세요. 한정 기간 내만 제공되는 듀얼 퀴즈에 도전해서 자, 이 듀얼 퀴즈를 통과하고 아이템을 받는 간단한 이벤트인데, 이 듀얼 퀴즈를 듀얼 자체의 시스템을 모르면 많이 어려운 분들도 있고 해서 이번에 좀 요소풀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야 채널! 첫 번째 듀얼은 환상수기의 능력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일단 설명은 최대한 빠르게 하고 넘어갈게요. 우선 듀얼 퀴즈에서는 상대방이 세트한 카드를 누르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지령술 체리 세트되어 있죠? 일단 지금 보시면 레알 크루세이더의 효과는 강제로 발동해야 돼요. 레벨 오 이상의 몬스터가 특수 소환되면, 그리고 그 몬스터를 파괴하는데, 사랑기사 데스컬리버 나이트는 몬스터의 효과가 발동하면 역시 그 발동을 무효로 하고 파괴하는 게 강제 효과입니다. 즉, 이 카드를 소환하면 보시다시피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다.
이 카드를 특수 소환, 보시다시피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죠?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이렇게 특수 소환하면 레알 크루세이더의 효과가 강제로 발동하고 사랑기사 데스컬리버 나이트의 효과가 강제로 발동합니다. 즉, 상대는 이제 지령술 철로 필요없는 바퀴볼을 묘지로 보내고 레알 크루세이더를 다시 특수 소환하려고 해요. 이제 여기서 환상수기 워브란을 일반 소환합니다.
이 카드를 꺼내놓을까?
이걸로 튜너 레벨 일, 오가 되었지만 제 엑스트라 덱에 있는 레벨 칠을 소환하려면 레벨이 하나 부족하죠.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해서 장착의 마법 발동.
보시다시피 이걸로 레벨 하나 맞춰줍니다. 자신 필드의 몬스터 어느 쪽에 끼워줘도 레벨 칠이 되니 환상수기 콩코르다를 이렇게 싱크로 소환합니다. 하지만 환상수기 콩코르다는 레벨 칠 몬스터 레알 크루세이더 효과로 릴리즈되고 강제로 파괴되겠죠?
곧바로 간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한다.
그 전에 저는 환상수기 워브란의 효과로 자신 필드 위에 토큰을 하나 생성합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이렇게 토큰을 생성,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다.
환상수기 콩코르다의 효과, 이 카드가 파괴되어 묘지로 보내지면 필드 위의 모든 토큰을 릴리즈하고 묘지의 환상수기 한 마리를 특수 소환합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좋았어. 이대로 배틀 쉽게 풀렸죠?
이제 끝이다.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한 줄기 빛도 없는 미궁 속을
순서를 따르면 금방 풀리는 듀얼입니다. 미야 채널. 두 번째 퀴즈는 말 그대로 세 개의 태엽을 감으면 됩니다.
우리는 바람의 파수꾼.
태엽 덱이죠? 이렇게 상대는 공격력 오천에 파이브갓 드래곤이 존재하고 있고 내 필드에는 오버렌치, 공격과 수비력이 배가 됩니다.
미궁 형제 듀얼!
이것을 이용해서 태업 워리어는 공격력을 육백 올리고 똑같이 태업 워리어, 그리고 이 녀석은 공격력을 사백 올리는 효과예요. 즉 태업 솔저의 효과 먼저 발동, 자신의 효과를 발동해서 공격력이 이천이백이 되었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태업 워리어의 효과 발동, 태업 솔저의 공격력을 육백 올리고 레벨도 올려줘요.
몬스터 효과 발동!
이 효과는 한 턴에 한 번이니까. 그리고 태업 워리어의 효과 역시 이렇게, 자, 공격력이 삼천사백이 되었죠.
몬스터 효과 발동!
이 효과를 오버렌치의 효과로 마지막 태엽 감기, 공격력
엎어둔 카드.
함정 카드 발동!
수비력 두 배,
이제 끝이다!
이대로
그 정도로 우리를 이기려 하단.
정말 쉽죠?
꿈도 야무지구나. 어리석은 녀석.
이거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효과를 하모스에 몰빵하면 끝나게 돼 있어요. 미야 채널! 이거 스크랩 덱을 해본 사람은 딱 이 문구만 보고도 스크랩 덱을 하라는 걸 알게 됩니다.
자, 미궁의 함정을 빠져나갈 수 있을까? 듀얼!
이 턴에 승리하세요. 정말 쉽죠? 묘지의 스크랩 서처는 자신 필드 위에 스크랩이 파괴되어 묘지로 보내지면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자, 스크랩 브레이커. 이 카드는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특수 소환이 가능한데, 이렇게 특수 소환한 다음에
이 카드를 꺼내놓을까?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자신의 효과, 필드 위에 다른 스크랩 몬스터를 파괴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게 스크랩 몬스터가 스크랩의 효과로 파괴된 거니?
몬스터 효과 발동!
어찌됐건 스크랩 서처가 특수 소환됩니다. 이렇게
그렇다면
몬스터 효과 발동!
스크랩 서처의 효과는 특수 소환되면 스크랩 위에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는 효과를 갖고 있지만 그거는 직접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간다. 몬스터를 제물 소환한다.
이렇게 스크랩 골렘, 자신 필드 위에가 아니라 묘지에 존재하는 스크랩 하나를 자신 또는 상대 필드에 특수 소환이 가능해요.
몬스터 효과 발동!
상대 필드에 공격 표시로 스크랩 서처를 넘겨줍니다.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이러면 스크랩 서처의 효과로 스크랩이 아닌 몬스터는 전부 파괴되고 배틀 데미지 낮은 공격 표시에 스크랩 서처를 공격하면
몬스터로 공격!
라이프가 딱 되죠. 이거는 효과를 하나하나 읽어보면 금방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미야 채널. 자, 먼저 내 필드에는 카드 한 장이 세트되어 있고 상대는 두 장이 세트되어 있어요.
우리한테 이기면 나가는 길을 알 수가 있지.
듀얼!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스타더스트 드래곤, 그리고 스타라이트 로드, 상대는 토네이도 버드, 그리고 도플갱어. 방법은 간단합니다. 빅뱅 슛을 먼저 세트하고 태양의 서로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마법 카드 발동!
도플갱어를 강제로 앞면으로 만듭니다. 그럼 도플갱어의 효과, 마법 함정 카드를 반드시 두 장 이렇게 파괴하라고 되는데, 자신의 필드의 카드를 두 장 이상 파괴하는 마법 함정 몬스터의 효과가 발동하면 그 효과를 무효로 하고 파괴한 다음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카드 발동!
스타더스트 드래곤이 특수 소환됩니다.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다.
그와 동시에 뮤, 아까 세트해뒀던 빅뱅슛 장착 마법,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 엎어둔 카드 오픈.
장착 마법 발동!
수비 몬스터를 공격했을 때 그 차이만큼 관통 데미지를 입힙니다.
<laughs> 공격!
이렇게 하면 딱 천팔백의 데미지가 계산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아, 천구백이네?
한 줄기 빛도 없는 미궁 속을
미야 채널! 설명은 거두절미하고 일단 시작하자면 정크 싱크론을 일, 일반 소환합니다.
바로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그것으로 묘지의 레벨 이 이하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죠.
몬스터 효과 발동.
즉 다크버드가 특수 소환됩니다.
이 카드를 꺼내놓을까?
이와 동시에 엑스트라 덱에 있는 환층의 수호자 아르마데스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곧바로 간다.
곧바로 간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한다.
그리고 기간테스는 묘지의 땅속성 몬스터 하나를 게임에서 제외하는 것으로 특수 소환이 가능합니다.
곧바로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이것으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먼저 환층의 수호자 아르마데스는 엔틱기어 리액터 드래곤, 즉 엔틱기어 몬스터들랑 좀 차이가 있는 게 이 효과, 마법의 효과, 함정의 효과까지 다 막습니다. 즉 이미 앞면이거나 묘지에서 발동하거나 패에서 발동하는 모든 효과를 전부 틀어막는, 효과만 따지면 엔틱 시리즈의 상위 호환이에요. 즉 엔틱기어 리액터 드래곤도 막을 수 없는 이미 앞면 표시인 묘지에 있는 마법 함정의 효과를 막을 수 없다면 이 아르마데스는 막을 수 있습니다. 상대가 쓸데한 카드는 회색안개와 시큐리티 볼이지만, 자, 이것으로 아르마데스가 공격하는 도중 상대는 효과를 발동할 수 없고, 이 효과를 발동할 수 없는 타이밍에 버스트
공격한다. 엎어둔 카드를 꺼냈다.
함정 카드 발동.
토네이도로 시큐리티 볼을 파괴합니다. 시큐리티 볼은 이제 여기 상대가 컨트롤하는 마법 함정의 효과에 의해서 파괴되면 필드 위의 몬스터를 한 장 파괴해야 되지만 아르마데스의 효과로 발동할 수 없게 만들었죠. 그리고 만능지뢰 회색안개는 공격력이 가장 높은 몬스터를 파괴하는데 이미 이 몬스터는 공격이 끝났죠. 즉 나머지로 공격을 하면 끝납니다.
공격한다.
아르마데스가 왜 랭킹 듀얼에서 많이 쓰이는지를 알아야 되는 것도
한 줄기 빛도 없는 미궁 속을
영원히 헤매도록 해라.
있고, 몬스터의 효과, 마법의 효과, 함정의 효과, 즉 발동과 효과가 다르고 때를 놓치는 것과 때를 잡는 것을 구분해야 돼요. 미야 채널. 그렇게 모든 듀얼리스트 챌린지를 풀어봤는데요. 이제 남은 기간 삼 일 남았죠. 아직도 이게 어려워서 못 푸시는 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만 카드 효과를 한 번씩 읽어보고 이게 왜 되는지 안 되는지 같은 거는 하나하나 잘 읽어보고 배우면은 금방금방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자, 오늘 콘텐츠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재미없으셨나요? 어쨌건 뭐 저는 만족스럽게 콘텐츠를 뽑아낸 것 같으니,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